남원과 순창을 비롯한 전북 지역 4곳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폭염주의보는 최고 체감온도 33도를 웃도는 상태가 이틀 이상 계속될 때 내려집니다. 정치자금법 위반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유진섭 정읍시장에 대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 시장의 혐의를 전면 부인한 가운데 재판 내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북 노동자 가운데 30%가량이 휴게실이 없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20인 미만 사업장 소속 노동자의 39.5%는 쉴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연평균 50여 건의 축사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간 5.3건꼴이며 화재로 10명이 다치고 228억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남원과 순창을 비롯한 전북 지역 4곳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기상청은 21일 오전 11시를 기해 남원과 순창, 임실, 무주에 폭염주의보를 발효했습니다. 폭염주의보는 최고 체감온도 33도를 웃도는 상태가 이틀 이상 계속되거나 더위로 큰 피해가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정치자금법 위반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유진섭 정읍시장 소식을 지난주 전해드렸는데요. 유 시장의 혐의를 전면 부인한 가운데 재판에서 오갔던 자세한 내용을 정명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유진섭 정읍시장이 처음 법정에 출석한 건 지난 15일.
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뭐 그리고 지금 정치자금법 위반 요거에 대해서 여전히 억울하시다는 입장이시죠? 그렇죠.
검찰은 지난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둔 5월 유 시장이 자신의 선거를 도왔던 피고인 A씨 집에 찾아가 선거자금 명목으로 돈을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날 유 시장의 오랜 친구 사이로 알려진 피고인 B씨를 보낼 테니 현금 3천만 원을 달라고 말했다는 것. 또 같은 달 26일에도 유 시장이 B씨에게 선거자금을 요청해 A씨 측으로부터 현금 1천만 원을 추가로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유 시장과 A씨가 공모해 모두 두 차례에 걸쳐 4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준 자와 받은 자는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다만 제가 그거를 사전에 알고 있었느냐 몰랐느냐가 중요한 쟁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여러 사람이 알고 있는 상황에 그게 진행된다는 게 저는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날 공판에서도 유 시장과 변호인은 돈을 받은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며 공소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친구인 A씨 측도 돈을 받은 사실은 인정했지만 유 시장과의 공모 관계는 일부 부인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불법 정치자금을 제공한 혐의를 받는 B씨 측은 공소 사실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꼬리 자른 거 아니냐는 좀 의혹들이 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 부분이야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제 사실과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충분히 재판 과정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와 관련해서도 다른 피고인들과 공모한 사실이 없고 특정 인원 채용을 위해 공무직 근로자를 선발하라는 취지로 지시한 사실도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규입니다.
전북 노동자 가운데 30%가량이 휴게실이 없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어 쉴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21일 도내 산업단지에서 근무하는 노동자 218명을 대상으로 한 노동자 휴게권 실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노동자 30.7%가 사업장에 휴게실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20인 미만 사업장 소속 노동자의 39.5%가 휴게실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연평균 50여 건의 축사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도내에서 531건의 축사 화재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간 5.3건꼴이며 화재로 10명이 다치고 228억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가축 종류별 화재 건수는 돈사 197건, 개사 171건, 우사 163건으로 비슷했습니다. 화재 원인은 기계적 요인이 252건으로 가장 많았고 부주의가 119건, 기계적 요인 37건의 순이었습니다.
지구는 급격한 기후변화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아프다는 증거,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이 숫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구의 평균 온도 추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1880년대 이후 지구의 온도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 북극의 해빙 면적은 당연히 줄어듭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해빙 면적이 줄어드는 폭이 시간이 갈수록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네, 전지구의 해수면 변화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해수면 높이가 올라가니까 부산 해운대가 10년 뒤에 물에 잠긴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기후변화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이산화탄소입니다. 1980년 이후 전 지구의 연평균 이산화탄소 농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갈수록 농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온실가스 배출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2018년 기준 온실가스 배출량은 30년 전보다 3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것만 놓고 봐도 기후변화의 책임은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책임이 인간에게 있다면 이를 되돌릴 의무 역시 우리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8.5톤 트럭 등 차량 3대가 잇따라 추돌해 1명이 숨졌습니다. 21일 전북 소방당국에 따르면 지난 20일 밤 10시 30분쯤 서해안 고속도로 상행선 동군산 IC 인근에서 4.5톤 트럭과 8.5톤 트럭 그리고 아이오닉 승용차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아이오닉 운전자 22살 A씨가 숨지고 3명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촌 형수를 흉기로 살해한 50대가 국민참여재판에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은 살인 혐의로 기소된 59살 A씨에게 징역 20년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배심원 7명 중 3명은 징역 20년, 3명은 징역 15년, 나머지 1명은 징역 13년 의견을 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범행 방법이 잔혹했고 유족은 가족을 잃은 크나큰 상처와 고통 속에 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지난 2월 25일 새벽 3시 40분쯤 김제시 금산면에 있는 한 빌라에서 사촌 형수인 59살 B씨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김관영 전북지사 당선인이 국민의힘에 정책보좌관 추천을 요청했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 당선인은 21일 국민의힘 전북도당을 방문해 정운천 국회의원 등 당직자들과 함께 협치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김 당선인은 정 의원에게 국민의힘이 도청 정책보좌관을 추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3급 정책보좌관의 명칭은 정책협력관으로 바뀌고 전북도와 여당, 정부의 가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끝나자마자 전북 정치 권력구도에 미묘한 딜레마가 감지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선 이 대선과 6일 지방선거 패배를 추스르기 위해 그 대안으로 40대 기수론이 등장했습니다. 전북 정치권에서도 586 세대가 주류인 현 정치권에 억눌려왔던 30, 40대의 정계 진출 욕망이 강하게 표출될 전망인데요.
도지사직 인수위는 크게 고위공직자 출신 전문가와 정치인, 신흥 정치인, 캠프 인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이는 당장 내년 4월 전주 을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할 것으로 예측되는 이정헌 대변인인데요. JTBC 앵커를 맡기도 했던 그는 스타 언론인 출신답게 현직 언론인의 시절부터 전주을 출마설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대선 당시에 이재명 후보가 이 대변인을 영입하면서 그의 전주을 출마 가능성도 더욱 구체화됐었는데요. 이 대변인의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 여부는 아직까지는 관측 단계이지만 지역 정가와 또 그가 몸을 담았던 언론계에선 이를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이 대변인의 언론인 시절 비교적 다른 인사들에 비해서 지역사회와의 소통이 적었고 전주을 내 조직 기반이 탄탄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김관영 인수위의 참여는 지역 정치 활동의 통로를 마련해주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임실군이 운영하고 있는 공공형 계절 근로사업에 대한 전국 지자체의 관심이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실군은 최근 강원도청과 원주, 삼척, 화천 등 3개 지자체 관계자들이 방문해 공공형 계절근로 운영 사례 벤치마킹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벤치마킹 간담회는 공공형 계절근로 시범사업 추진 배경과 진행 절차, 운영 사례 등에 대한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군은 베트남 근로자 30명을 도입해 공공형 계절 근로사업을 운영 중입니다.
고령화 및 일손 부족으로 큰 어려움을 겪는 지역 농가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